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며 아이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오시나요? 침대에서 발을 내딛는 순간 무릎이 칼로 베이는 듯 아프고 허리는 찌릿한 통증이 밀려오며 걷는 것조차 돌덩이를 들고 있는 듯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이런 통증이 매일 반복되면서 아침이 두렵고 몸을 움직이는 것이 겁나게 됩니다. 약을 꾸준히 먹고 여러 병원을 다니고 심지어 통증 주사까지 맞아봤지만 상태는 별반 나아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에게서 이런 말을 듣게 되죠. 나이 들어서 그래요. 수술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더 큰 걱정이 밀려옵니다. 수술을 감당할 형편이나 체력이 안 되는 사람도 많으니까요. 결국 어떤 분은 그냥 통증과 함께 살아가기를 택하고 어떤 분은 다리가 저리고 쥐가 나거나 날씨가 바뀔 때마다 관절통 때문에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고통을 꼭 참고 살 필요는 없습니다. 통증 치료 분야에서 오십 년 넘는 경력을 가진 송지철 박사는 약도 수술도 복잡한 기계도 필요 없는 자연적인 방법을 공개했습니다. 방법은 단 하나, 매일 밤 단 삼 분만 투자해서 몸의 특정한 비밀 부위 세 곳을 올바르게 마사지하는 것입니다. 단 삼 주만 꾸준히 실천하면 통증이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위험하지도 않고 돈도 많이 들지 않습니다. 필요한 건 오직 두 손과 매일의 작은 인내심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통증 완화를 넘어서 몸과 마음 모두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바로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전신 통증을 줄이는 비밀 부위 세 곳 놀라울 만큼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 허리 통증, 무릎 통증, 혹은 어깨와 목 부위에 만성적인 통증이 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장 먼저 약을 먹거나 진통주사를 맞거나 쉬는 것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통증은 우리가 느끼는 그 부위에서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때로는 원인이 전혀 다른 부위, 즉 치료 과정에서 소홀히 하기 쉬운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오십 년 넘게 만성 통증 환자를 치료해온 송지철 박사는 몸의 특정한 세 곳을 정확히 마사지해주면 약이나 수술 없이도 자연스럽게 통증을 완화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 방법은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비용도 들지 않으며 오직 두 손과 매일 저녁 몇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일. 허벅지 앞쪽, 엉덩이부터 무릎까지 허리와 무릎 통증의 열쇠. 많은 사람들은 허리나 무릎이 아플 때 그 부위만 집중적으로 치료합니다. 하지만 송 박사에 따르면 만성적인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의 많은 원인은 의외로 허벅지 앞 근육의 경직에서 비롯됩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이 뭉치고 단단해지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이 틀어진 자세는 전신의 균형을 무너뜨려 척추와 무릎에 큰 부담을 주고 결국 허리 아래쪽에 만성적인 통증을 유발합니다. 무릎 역시 허벅지 근육의 불균형한 당김 때문에 관절이 마모되고 염증이 생기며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 부위의 마사지는 매우 간단합니다. 편안히 앉거나 누워 몸을 이완시키고 두 손으로 무릎 위부터 사타구니 가까이까지 허벅지 앞쪽 근육을 부드럽게 주무릅니다. 아래에서 위로 작게 나눠서 부위를 따라 올라가며 각 지점을 오 초씩 눌렀다가 옮겨가면 됩니다. 양쪽 각각 일에서 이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점은 세게 누를 필요 없이 부드럽게 반죽하듯 마사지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게 해야 효과가 있다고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일정하고 부드러운 자극이 몸에 더 잘 반응합니다. 이 마사지는 허벅지 부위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허리와 무릎으로 가는 혈류를 활성화시켜 통증을 줄여줍니다. 이. 발바닥 전신을 연결하는 비밀 통로. 발바닥은 우리 몸에서 신경이 가장 많이 분포된 부위 중 하나로 칠 점 영영영 개 이상의 신경말단이 장기와 근육, 신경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동양 전통의학에서는 발을 작은 인체 지도라고 부르며 발바닥의 반사점은 뇌, 간, 신장, 심장, 척추, 무릎 등과 직접 연결된다고 봅니다. 발이 반사점을 자극하면 단순히 편안함을 느끼는 것뿐 아니라 허리, 어깨, 목, 소화기관 등 전혀 관계없어 보이는 부위의 통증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반대쪽 허벅지에 올리고 발바닥 전체를 엄지손가락이나 손가락 마디로 부드럽게 눌러 마사지해보세요. 특히 발 중앙과 뒤꿈치 근처를 집중적으로 마사지하면 척추와 골반 통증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발이 너무 민감하거나 간지럽다면 바셀린이나 로션을 바른 후 마사지하면 훨씬 부드럽고 편안합니다. 또한 테니스공이나 골프공을 발 아래에 두고 앞뒤로 삼에서 오 분 정도 굴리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마사지를 매일 밤 습관처럼 하면 많은 분들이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통증으로 깨는 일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볍고 개운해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삼. 무릎 뒤쪽 좌골신경통과 다리 저림 완화의 핵심 오금. 마지막으로 소개할 부위는 허리 통증이 엉덩이, 허벅지, 발까지 이어지는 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바로 무릎 뒤쪽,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금입니다. 오금은 무릎을 굽혔을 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뒤쪽의 움푹 파인 부위로 중요한 신경과 혈관이 지나가며 좌골신경의 지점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 부위가 뭉치거나 눌리면 허리에서 시작된 통증이 엉덩이와 다리를 거쳐 발끝까지 이어지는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부위를 마사지하면 좌골신경의 압박이 풀리고 혈류가 개선되어 다리 저림과 통증을 자연스럽게 완화할 수 있습니다. 진통제에 의존하던 분들도 이 마사지를 일에서 이 주 정도 꾸준히 하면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무릎을 약간 굽힌 상태로 앉거나 누운 뒤 양손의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 무릎 뒤 움푹 들어간 부위를 찾아 오 초간 눌렀다가 이 초 쉬고 이 동작을 일 분 정도 반복합니다. 또는 엄지손가락으로 시계 방향으로 십 회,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 십 회 가볍게 원을 그리듯 돌려주셔도 좋습니다. 양쪽 모두 골고루 해야 체형의 불균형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마사지를 며칠만 해도 많은 분들이 발 저림이 줄고 오래 서 있어도 통증이 덜하며 밤에 다리에 묵직한 느낌이 사라졌다고 이야기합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쪽 이 세 부위는 단순해 보이지만 자연스럽게 통증을 줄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약과 수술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필요한 것은 매일 밤 단 몇 분, 그리고 내 두 손, 그리고 아주 약간의 꾸준함 뿐입니다. 이것은 내 몸을 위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부드럽고 자연스럽지만 매우 강력한 회복의 힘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단 삼 분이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새로운 삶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그렇게 효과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손으로 마사지만 해도 만성 통증이 정말 줄어들 수 있을까? 그에 대한 대답은 그렇다, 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생리학적 원리의 결과입니다. 우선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쪽과 같은 부위를 마사지하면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는 단단하게 굳어있던 근육이 이완된다는 것입니다. 중장년층이나 노인의 경우 오래 앉아 있거나 움직임이 적거나 자세가 잘못된 경우가 많아 근육이 수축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근육이 부드러워지면 혈액이 원활하게 순환되면서 산소와 영양분이 세포에 전달되고 손상된 조직이 회복되며 통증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다음으로 해당 부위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관절과 신경에 가해지는 압력이 완화됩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네트워크처럼 연결되어 있어 한 부위의 근육이나 인대가 굳어지면 전반적인 체형 불균형을 일으키고 그로 인해 신경과 관절이 눌리면서 통증이 심해집니다. 이때 마사지를 통해 이러한 기계적 긴장을 풀어주면 근육뼈 신경의 순환 구조가 다시 숨을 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매우 중요한 요소는 마사지를 하면 엔도르핀 분비가 촉진된다는 점입니다. 엔도르핀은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천연 진통제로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며 약물과 달리 부작용 없이 통증을 줄여줍니다. 진통제나 스테로이드 주사처럼 일시적으로 통증만 가리는 방식과는 달리 이 마사지는 통증의 원인에 직접 접근하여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끌어내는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병원에 갈 필요도, 고가의 장비를 쓸 필요도, 수술을 감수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의 두 손과 매일 밤 몇 분의 시간만 있으면 됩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며 안전하면서도 모든 연령대, 특히 중장년층과 노년층에게 잘 맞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마사지는 어떤 약도 대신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를 선사합니다. 바로 내 몸은 내가 지킬 수 있다 는 믿음과 회복에 대한 주도권입니다. 마사지는 자연스럽고 부드럽지만 제대로 하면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다른 치료법과 마찬가지로 잘못된 방식으로 적용하거나 기본적인 요소를 간과하면 오히려 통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과 노년층에게는 마사지를 매번 자연의 약으로 만드는데 중요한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일. 항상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과도한 압력은 금물. 많은 사람들이 세게 눌러야 효과가 있다 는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 몸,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와 근육은 외관보다 훨씬 더 민감합니다. 지나치게 강한 힘을 가하면 오히려 연조직을 손상시키거나 멍이 들고 근육이 더 긴장해 반대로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마사지는 마치 부드러운 반죽을 다루듯 천천히 일정한 힘으로 눌러야 합니다. 편안하게 이완되도록 하되 통증을 유발하지 않아야 하며 마사지 중에 불쾌감이나 날카로운 통증, 피부가 과도하게 붉어진다면 힘이 너무 강하다는 신호입니다. 이. 뼈, 관절, 붓기 있는 부위는 직접 마사지하지 마세요. 마사지는 항상 근육과 연부 조직을 중심으로 해야지 뼈나 관절을 직접 누르는 것은 금지입니다. 예를 들어 무릎 통증이나 요통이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그 부위를 바로 누르게 되는데 이는 오히려 자극이 되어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 부위에 집중하세요. 예, 무릎 통증에는 허벅지 앞 근육, 요통에는 허리 아래쪽 근육, 좌골신경통에는 엉덩이와 고관절 근육 등이 해당됩니다. 특히 부종, 발열, 피부가 빨갛고 뜨거운 부위는 절대 마사지하지 마세요. 이럴 때는 조직이 염증 상태이므로 자극보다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삼. 마사지 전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효과가 두 배로. 특히 아침이나 에어컨이 있는 실내에서 나왔을 때처럼 몸이 차가운 상태에서 마사지를 하면 근육이 경직되거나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사지를 시작하기 전 체온을 높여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실행하세요. 마사지 전 따뜻한 물로 십에서 십오 분간 샤워하기. 마사지할 부위에 따뜻한 수건을 오 분간 올려두기. 가볍게 스트레칭, 어깨 돌리기, 집안에서 천천히 걷기 등 몸을 따뜻하게 하면 혈관이 확장되고 근육이 부드러워져 마사지 효과가 더 커지며 심호흡과 이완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 마사지하는 동안 깊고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마사지할 때, 특히 스스로 할 때 무의식적으로 숨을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몸이 긴장 상태에 빠져 이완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좋은 습관은 깊고 느리게 호흡하는 것입니다. 코로 삼십사 초간 들이쉬고 일 초 정도 멈췄다가 입으로 오십육 초간 내쉬는 리듬으로 호흡하세요. 이렇게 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근육 긴장이 풀리고 신경계가 안정됩니다. 은은한 음악이나 바람이 잘 통하는 창가에서 하면 치료 효과도 훨씬 더 높아집니다. 오. 매일 꾸준히 부위당 일에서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효과가 나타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더 오래, 더 세게 마사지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는 오히려 역효과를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짧고 일정한 자극에 더 잘 반응합니다. 하루 십이 분씩 총 삼십오 분 정도면 충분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운동처럼 하루하루 쌓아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일주일만 해도 몸이 가벼워짐을 느낄 수 있고 삼 주 후에는 뚜렷한 개선이, 이에서 삼 개월 후에는 많은 분들이 진통제를 끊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육. 만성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고 안전한 부위만 마사지하세요. 당뇨, 골다공증, 중증 관절염, 척추나 무릎, 고관절 수술을 받은 경험이 있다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럴 경우 직접적인 손상 부위는 피하고 주변의 부드러운 근육만 마사지하세요. 작은 부위에서 먼저 시작해 반응을 관찰하세요. 마사지 후 통증, 발적, 열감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 상담을 받으세요. 특히 당뇨 환자는 발바닥의 감각이 둔해질 수 있어 상처가 나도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매우 부드럽게 하고 피부 상태를 매일 꼼꼼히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사지는 매일 당신의 몸에 선물할 수 있는 가장 멋진 자연요법 중 하나입니다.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고 약이나 비싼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진짜 효과를 얻기 위해선 정확히 알고 올바르게 실천하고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고 정확하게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 몸은 아주 똑똑합니다. 당신이 조금씩 정성껏 돌봐주기만 하면 놀라운 회복력으로 그 사랑에 응답할 것입니다. 더 이상 통증을 참지 마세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부드럽고 따뜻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아끼는 마음으로. 이것이 바로 덜 아프고 더 활기차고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내일을 스스로에게 선물하는 방법입니다. 마사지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생활 속 몇 가지 건강한 습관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통증 완화 효과도 두 배로 향상됩니다. 아침에는 가볍게 기지개 켜기, 골반 돌리기, 집안을 십 분 정도 걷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몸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며 밤새 굳었던 근육과 관절이 부드러워집니다. 저녁에는 마사지 전 따뜻한 물에 발을 십오 분 정도 담가주세요. 소금이나 생강을 소량 넣으면 이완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족욕은 근육을 부드럽게 해줄 뿐 아니라 숙면을 도와줍니다. 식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항염 효과가 있는 채소, 생선, 두부, 생강, 강황을 충분히 섭취하고 설탕, 소금, 가공식품은 줄이면 관절과 장기에 무리가 덜 갑니다. 이 세 가지를 매일 함께 실천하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통증도 줄며 무엇보다 마음까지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 중에서 여러분께 가장 와닿았던 것은 무엇인가요? 매일 저녁 부드러운 마사지를 통해 통증을 줄이는 방법, 잠들기 전 따뜻한 족욕의 습관, 아니면 진정한 건강은 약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메시지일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나 가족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새로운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꼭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중장년과 노년의 건강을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유익하고 쉬운 정보들을 계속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가볍고 평온하며 에너지가 가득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